지난번 방송에서 제가 다이소나 편의점에서 뭐 천 원, 이천 원, 오천 원짜리 사면서 돈 낭비하지 말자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오늘 다이소에서만 사야 되는 물건 다섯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허투루 산 물건은 일도 없다. 다 생각이 있어서 산 물건들을 보여드리는 김은덕의 띵크띵스 시즌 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미니멀리스트가 다이소에서만 사는 아이템 다섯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제품만큼은요, 꼭 다이소에서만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이 물건들이 떨어지면은 계속 사오고 또 사오고 구매하는 제품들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어렵게 고른 다이소 완소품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다이템, 미니멀리스트인 사람이 다이소에서만 구입하는 제품 첫 번째는요, 바로 니베아 크림입니다. 추억의 니베아 크림 맞아요. 이 파란 통의 납작한 크림은요, 제가 어, 국민학교 다니던 시절에도 있었던 제품인데요.
나이 나온다, 국민학교.
아, 그런가요? 네. 그래도 마지막 세대예요. <laughs> 이 제품이 요즘 새롭게 각광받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바로 라메르의 크렘 드 라메르라는 제품 있잖아요. 십오 밀리리터 되게 조그만 용량인데 십오만 원대 파는 그 제품이 있어요. 성분이 이 니베아하고 똑같다는 건 사실 좀 과장이 섞인 거고요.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요즘 이 파란통 니베아가 그 라메르 크림의 저렴이 버전으로서 많은 분들한테 새롭게 주목받고 있어요. 그 라메르 크림은요, 여러분 아시죠? 되게 용량이 적어요. 적은 것보다 뭐 십오부터 백까지만 이렇게 쭉 나오는데 십오 밀리리터에 무려 십오만 원이나 해요. 근데 그 제품, 십오만 원짜리 제품과 이 단돈 오천 원도 안 하는 이 제품이 성분이 같다니까요. 실제로 제가요, 그 독일에서 한 달 살기를 했을 때 이 니베아 제품을 보고 홀딱 반했었어요. 왜냐하면 독일 여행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쪽 지역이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니베아에서는요, 이런 보습 제품들을 잘 만들어요. 여러 가지 제품 라인들이 많아요. 뭐 안티에이징, 화이트닝, 뭐 보습 라인, 굉장히 여러 제품들이 많고 단독 매장도 우리가 독일 여행하다 보면 쉽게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독일에서 제가 이 니베아 제품을 써보고 정말 너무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다이소에 가면은 항상 구매하는 제품이 바로 이 파란색 니베아예요. 이게 입소문이 나서인지 제가 며칠 전에 다이소에 가봤거든요. 갔더니 요 파란색 통은 다 품절이에요. 싹 비어져 있어요, 매대가. 그래서 아, 역시 이게 지금 인기는 인기인가 보다 라고 실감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품절일 때는 올리브영에 가서도 팔아요. 올리, 근데 올리브영은 다이소보다 좀 일, 이천 원 더 비싸요. 그래서 저는 다이소에서만 이거를 구입하고 있어요. 니베아 제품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꾸덕한 제형이기 때문에 잘 안 팔려, 안 팔린대. <laughs> 잘 안 발려져서 사람들이 이걸 좀 꺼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릴 수 있는 건요, 이 니베아를 여러분들이 자신이 얼굴 피부에 잘 맞는 오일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오일하고 이 니베아하고 섞어서 한번 밤에 발라보세요. 그러면 이 너무 꾸덕한 제형들이 좀 부드러워져 가지고 여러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잘 발라줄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요, 호호바 오일이 잘 맞아요. 제 피부에. 오일류는 저는 수부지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기름이 끼고 이렇게 뼈도락지가 나거든요. 그런데 호, 호호바 오일은 지성인들한테도 되게 좋은 오일이에요. 이 오일을 지금 터키에서 사와서 이 호호바 오일하고 이 니베아 크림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잘 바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라메르 크림의 저렴이 버전이라는 이 니베아 크림 한번 다이소에서 한번 사서 새롭게 이 새로운 신세계를 한번 경험해 보시길 권할게요. 미니멀리스트는 제가 다이소에만 가면 사오는 제품 다섯 가지 중에 두 번째입니다. 다이템! 이 제품도 저의 최애템이에요. 바세린 립 테라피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보세요. 엄지, 엄지손가락만 해요. 이게 도대체 뭐 어디다 쓰는 물건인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바세린은 잘 아시죠? 보통 손바닥 크기만한 사이즈, 거의 뭐 상비약 구비하듯 집에 하나씩 다 구비를 해놓고 있을 거예요. 어디다 쓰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요런 바세린은 그 바세린의 미니미 버전인가? 아닙니다. 얘는 립 전용 립 테라피예요. 제가 입술이 많이 건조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발라봤는데 저는 이 제품으로 정착을 했어요. 저는 밤에 이거를 도톰하게 바르고 다음날 아침까지도 이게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 남은 촉촉한 기운으로 그냥 낮에를 버틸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기특한 제품이에요. 다이소에 가면은 쉽게 볼 수 있고요. 립밤 코너에 가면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삼천 원이거든요. 근데 결코 스틱으로 하는 것보다 양이 결코 적지가 않아요. 저는 외려 이게 더 오래 쓰더라고요. 그리고 오리지널보다 여러 가지 제품군들이 있는데 제가 쓰는 거는 이 코코아 버터예요. 이 코코아 버터가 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코아 버터 향이 참 고소해서 저는 이것만 삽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쵸? <laughs> 가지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아요. 가지고 다니는 손가락에다 이렇게 풀면은 약간 위생상 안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면봉 있잖아요. 면봉으로 퍼가지고 바르셔도 돼요. 네, 미니멀리스트는 제가 다이소 맨날 가지 말라고 천 원, 이천 원 쓰는 거 너무 아깝다고 다이소 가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제품들만큼은 떨어지면 항상 다이소로 뛰어가서 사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치실입니다. 네, 울트라 클린 치실이에요. 저의 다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그 여러 제품들이 있어요. 뭐 칫솔 팔고 치약 파는 그 코너에 보면은 치실들 쫙 진열해서 팔잖아요. 근데 저는 이 초록색 치실을 제일 좋아해요. 굵기도 제 잇몸 상태에 맞고요. 그리고 민트 향이 너무 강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게 되게 특이한 게 다 쓰고 나면요, 스폰지처럼 이 실이 부풀어 올라요. 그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뭔가 내가 알뜰하게 잘 사용했다는 기분도 들고요. 그리고 천 원이에요. 이게 천 원이면은 싼 제품인데도요, 치아 사이사이를 되게 잘 세척해줘요. 무엇보다도 양도 많고요. 제가 그 스위스에서 한달살기 하면서 치실이 이렇게 똑 떨어진 거예요. 마침 이게 쓰고 있었던 게. 그래서 치실이 필요해서 슈퍼에 가서 샀단 말이에요. 그런데 비용이 <laughs> 치실도 비싸? 오천 원이에요. 그런데 요 이것보다 딱히 좋지도 않아요. 이것보다 더 길지도 않아요, 양이. 그런데도 이거에 다섯 배 정도 줬다니까요. 그래서 아, 별 차이가 없구나, 좋은 거나 이 천 원짜리 이 치실이나 그때 처음 느꼈던 거예요. 제가 믿고 쓰는 아이템이 이 울트라 클린 치실이 바로 세 번째 다이템입니다. 미니멀리스트인 제가 다이소에만 가면 꼭 사오는 다이템 네 번째는요, 바로 종이 호일입니다. 뭐 이름도 길어요. 프랑스산 종이로 만든 종이 호일. <laughs> 네, 제가 모든 요리를 다 오븐에다가 해서 먹거든요. 그러면은 이 오븐 요리에는 이 종이 호일이 꼭 필요해요. 마치 여러분들 에어프라이기에 그 종이 호일 넣듯이요. 다이소에 가면은요, 여러 종이 호일이 있지만 저는 이름도 긴 요 프랑스산 종이로 만든 종이 호일을 주로 사요. 그 정말로 원산지를 보면은요, 프랑스입니다. <laughs> 되게 특이하죠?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제품들이 쫙 있어요. 종이 호일 그 코너에 가면은요. 근데 제가 쓰는 오븐 사이즈에도 맞으면서 그리고 길이도 가장 얘가 길거든요.
규격 사이즈 아닌가요?
규격 사이즈 아니에요. 막 지금 보면은 삼십 센티미터에 삼십 미터라고 돼 있잖아요. 어떤 거는 이십 센티미터, 어떤 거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미터도 막 십오 미터 해서 막 더 이런 것들 작게 만들면서 가격이 천 원, 이천 원대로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가 여러 제품군들 중에 무언가를 선택했을 때 가격이 굉장히 큰 몫을 차지하잖아요. 하지만 여기에 자칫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제품이 있으니까 제일 싼 거 사서 쓰는 분들이 많으세요. 단점이 있어요. 자칫 조금 더 싸, 싼 제품을 고르다 보면요, 종이 호일 길이가 안 맞거나요, 로스분이 많아가지고 외려 더 낭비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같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더 저렴한 걸 사람들이 혹해서 사는 거죠. 하지만 이런 길이하고 어, 사이즈를 잘 생각을 해보고서 가격이 비싸더라도 외려 여러분들한테 더 맞는 제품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을 고를 때는요, 무작정 싸다, 싼 제품보다는요, 자신이 필요로 하는 사이즈를 잘 생각해보고 고르는 신중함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종이 호일을 선택을 한 겁니다. 저도요. 어, 미니멀리스트인 제가 다이소에서만 구입하는 제품, 무언가 떨어졌다 싶으면은 막 다이소로 달려가요. 이런 다이템 제품 다섯 가지 중에 다섯 번째 제품은요, 바로 커피 여과지입니다. 저는 커피를 안 마시지만 이거는 핸드드립을 해먹는 이 저희 피디님의 완소 제품이에요. 마트에 가면요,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개수면은 보통 두 배 이상을 줘야 해요. 하지만 다이소에 가면요, 바-, 절반 가격에 커피 여과지를 구매할 수 있어요. 뭐 바리스타들은 여과지도 좋은 걸 쓰나요? 바리스타들은 좋은 걸 쓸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일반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도 충분하고요. 다이소에서는 항상 이 커피 여과지를 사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의 원산지는 특이하게 어디게요?
일본이요?
싱가포르예요. 어, 특이하죠? 그 싱가포르고 백 매 지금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상 다이소에서만 구매하는 다이템 제가 다섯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다음 주에는 어, 제가 코스트코 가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뭔가 코스트코 하면은 대용량으로 물건을 구입해야 돼서 미니멀리스트하고는 막 이렇게 반대 지점, 약간 척을 져야 될 것 같은 마트잖아요. 하지만 코스트코에서도 여러분들이 혹할 만한 제품이 있어요. 코스트코에서 여러분들이 혹할 만한 제품 다섯 가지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그리고요, 구독. 요즘 띵크띵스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약간 뭐랄까 이 고수들의 고수 방송이 돼서 그런지 일반 사람들이 잘 구독을 안 해줘요. 왜냐하면 너무 문턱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제가 그래서 다이소나 이 코스트코 같은 아이템도 조금 더 손쉽게 미니멀리즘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한 제 주제니까요. 앞으로 이런 주제들 많이 선보일게요. 여러분들도 어, 요 띵크띵스 많이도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도 찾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